자, 지난 시간에 우리 어, 비의 성질, 비의 전항과 후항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도 그리고 혹은 같은 수로 나누어도 비율이 같다라는 걸 했는데요. 자, 그걸 이용해서 예, 이번 시간에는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는 활동을 해 볼 건데, 그러면서 네, 여러 가지 비의 성질도 알아볼 겁니다. 비례식의 성질도 알아볼 겁니다. 자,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 그것들을 이용해 볼 텐데, 선생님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언급했어요. 자, 예를 들어서 볼게요. 예를 들어서 영 점 사 대 영 점 삼이다. 자, 이걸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네, 어떻게 하면 되죠? 그쵸? 소수점을 없애주는 거죠? 똑같이 한 자리씩 있으니까. 자, 각 항의 전항, 그러니까 앞, 음, 전항에 뭘 곱해줄까요? 그렇죠? 십을 곱해주고요. 후항에도 십을 곱해주면 사 대 삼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형태를 약간 바꿔본다. 자, 삼 대 삼분의 일 대 사분의 일이에요. 자, 얘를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이게 이렇게 삼분의 일 대 사분의 일로 나오면 약간, 그죠? 딱 한눈에 알아볼 수가 없죠. 뭐가 더 큰지는 물론 잘 생각하면 알겠지만, 네, 어느 정도의 비를 가지고 있는지 비율인지를 모르겠죠. 자, 전항 후항에 뭘 곱하면 좋을까요? 그죠? 자, 이럴 경우는 두 수의 최소 공배수인 얼마? 밑에 다시 써볼게요. 최소 공배수인 십이로 곱해준다면, 자, 약분, 이태야 약분, 워워워. <laughs> 자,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, 사 대 삼으로 되겠다는 겁니다. 그쵸? 자, 그럼 이번에 조금 다른 형태를 보자면 삼십 대 오십을 볼 겁니다. 자, 이건 어떻게 할까요? 그렇죠. 어, 같은 수로 나누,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비율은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양쪽 나누기 십씩 해준다면 삼 대 오가 되겠죠. 됐죠? 자, 그러면 약간 난이도 있는 걸 해볼게요. 뭐 난이도는 있진 않은데요. 너희들을 위하여. <laughs> 자, 영 점 칠 대 오분의 일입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? 자, 앞에서 했던 똑같은 형태로 만들어주면 돼요. 자, 예를 들어서 어떻게 소수로 나타내 줄 수도 있고요. 그죠? 아니면 분수로 나타내서 형태를 만들어준다는 되죠. 소수로 나타낸다는 건 영 점 칠은 그대로 두고요. 오분의 일을 소수로 바꾸면 십분의 이, 그쵸? 곧 영 점 이가 되겠죠.
자, 이건 일 나누기 오입니다. 이뜻이 일 나누기 오예요. 그죠? <laughs> 그러니까 영 점 이. 이렇게 나타내거나 아니면 앞에 영 점 칠을 분수로 나타낸 십분의 칠 대 오분의 일로 해서 똑같은 형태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쵸? 자, 이 외에도 전항과 후항에 꼭 똑같이 십을 해서 한 번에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으나 요거는 요것이 되면 선생님이 너희는 충분히 요거까지 할 수 있으니까 한 번에 하는 것도 내일 한번 해볼 거예요. 왜 이렇게 여러 가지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 보냐면요. 네, 내일 활동에서 이것들을 이용해서 게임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 잘 이해가 안 가면 다시 돌려보시고 어떻게 하는 건지 방법을 이해해 오시면 선생님이 내일 미션으로 바로 시작할게요. 알겠죠? 네, 내일 봐요. 빠이.